정읍과 인연이 깊은 게 뭐냐면요, 제가 아주 어렸을 적에 이 정읍시 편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탔고요. 그리고 어때요? 대단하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닌데 감사합니다. 그래서 최우수상도 탔고, 그리고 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자랑, 제가 어, 저 이런 사람이에요. 좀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두 개의 자랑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정읍시 홍보대사입니다. 이럴 때 반응이 좋아야 돼요. 다시 정읍시 홍보대사입니다. 맞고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정읍시 홍보대사가 얼마나 좋은 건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정읍 시민분들을 지키는 정읍경찰서 홍보대사입니다. 김태연, 정읍 시민을 지키는 정읍경찰서 홍보대사 김태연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응이 아주 좋으니까 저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 근데 여러분, 이게 마지막 곡입니다. 아쉬우신가요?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를 보내기 싫으시면 이렇게 저를 끌고 오는 그 두 글자가 있어요. 다시 이렇게 불러오는 두 글자가 있는데 그 두 글자를 불러주시면 제가 한 곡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느린 곡만 불러드렸잖아요. 이제 신난 곡으로 반전 분위기를 가보려고 하는데 어때요? 좋으신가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제가 하하하호호호 힘을 내! 여러분들께서 힘을 내만 해주시면 돼요. 할 수 있으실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하하호호 하나 둘, 하하하호호 더 크게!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말할 게 없는데 우리 군, 우리 정읍시장님, 이 학자 숫자 시장님을 한번 시켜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시장님 목소리가 얼마나 크신지 일단 화이팅 하시라고 박수 한번 드릴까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시장님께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장님이 얼마나 목소리가 크신지 잘 들어보세요. 자, 하하하호호 하나 둘, 하하하호호 더 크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오! 너무너무 좋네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질 수 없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보고 수고했어 오늘도 들려드릴게요. 다 같이 하하하호호 하나 둘, 하하하호호 마지막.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오늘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많이 추우세요? 많이 안 추우세요? 다시 춥다고 말씀해보세요. 많이 추우세요? 많이 추우시면 박수를 많이 주셔야 돼요. 건강 박수를 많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함성과 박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아! 하면 이 딱 열이 올라와가지고 별로 안 춥거든요. 그러니까 박수를 많이 치시고, 아시겠죠? 그럼 박수 한번 쳐보시겠어요? 어! 얼마나 안 추워요. 얼마나 안 추워. 이 손이 따뜻해져요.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께 한 번만 더 부탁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번도 우리 군, 아니, 시장님을 제가 부탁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지면 안 되니까 크게 크게 잘, 크, 크게 크게 하셔야 돼요. 제, 제가 하는 걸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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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이가를 세 번만 외쳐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한 번 더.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좋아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우리 여러분들은 말씀드릴 게 없네요. 근데 우리 시장님이 얼마나 잘하시는지 한번 봐야 돼요. 우리 시장님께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보다 아주 더 잘하시는지 한번 잘 들어볼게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조금 늦으신데 그래도 잘하셨긴 했는데 목이 우리 우리 시장님은 목이 중요하시니까 조금 아끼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저를 불러주실 때는 목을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 저를 잘 저를 이렇게 해주시지. 그러니까 우리 함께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남이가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같이 한 번 더 해볼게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한 번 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아, 여러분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주신 우리 이 한자 숫자 시장님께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우리는 더 좋은 자리, 더 좋은 행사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기호랑이 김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너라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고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 다시 알 수 없는 날, 사랑할 수 없는 날, 차갑게 돌아서네. 다시 알 수 없는 날, 사랑할 수 없는 날, 차갑게 돌아와줘 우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 우리 태연 양은 끝까지 함께 할 거예요. 시상식 때, 예, 자리 해줄 거니까 여러분 계속 자리에 앉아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 시장님이 남이가 남이가 해서 남이 아니라고 아, 이따가도 시상에도 참여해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 같이. 아유, 근데 태연 양이 정말 무대를 꽉 잡고 어른들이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데 나도 그거 한번 해보고 싶네.
어떤 거요?
여러분, 정읍사 문화제, 정읍사 가요제 함께하고 있는 이 방송사가 어디죠? 그러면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세 번만 외쳐주세요. 정읍사 가요제 함께하고 있는 이곳은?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감사합니다. 네, 케이비에스와 함께하고 있는 정읍사 가요제입니다. 자, 여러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대상의 영예는 구 번 참가자분들께 돌아갔습니다. 자, 자, 그럼 먼저 시상을 금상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상.
우리 대상 수상자께서는 잠시 뒤로 한 발짝 나와주시고요.
네.
네, 금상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상 시상 역시 조택수 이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금상 참가번호 사 번 김은지. 귀하께서는 정읍시와 사단법인 정읍사 문화재 제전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삼 정읍사 가요제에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사단법인 정읍사 문화재 제전위원회 이사장 조택수.
축하드립니다.
네, 트로피 받아주시고요.
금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백만 원과 함께 꽃다발과 네, 트로피가 수여가 되겠습니다.
상금? 네, 축하합니다.
그리고 영예 대상 시상을 하도록 할 텐데요. 시상은 이학수 정읍시장님과 그리고 가수 김태연 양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정읍사 가요제 대상 구 번 정서연. 귀하께서는 정읍시와 사단법인 정읍사문화재 제전위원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삼 정읍사 가요제에서 두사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정읍시장 이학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상에게는 삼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트로피 받아주시고요. 네.
네, 김태연 양께서 이렇게 직접 축하하기 위해서 꽃다발을 또 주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 축하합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 해가 갈수록 주목받고 또 실력 있는 가수들이 나오는 것 같아서 내년 무대가 더 기대됩니다.
그러게요. 내년에는 어떤 실력자들이 또 쟁쟁한 경연을 펼치게 될지 기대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앙코르송으로 누구 없소 청해 들으면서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